여러분, 평안하신가요? 오늘 우리는 우리 삶의 무너진 조각들을 다시 맞추고 잃어버렸던 모든 것을 되찾는 회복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강력한 믿음의 씨앗이 심겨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모든 것이 끝난 것 같고 소중한 것을 영원히 잃어버린 듯한 상실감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단순한 위로자가 아니라 모든 것을 원래의 목적대로 되돌려 놓으시는 회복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잠시 마음을 정돈하고 이 메시지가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삶의 빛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따뜻한 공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하나님의 은혜를 세상 끝까지 전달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성경 속 한 여인의 삶을 통해 우리에게 다가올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성경 열왕기하 4장에는 수넴 여인이라 불리는 한 위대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성경은 그녀를 존귀한 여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처음부터 엄청난 기적을 체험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녀에게는 특별한 영적 안목, 즉 분별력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집 앞을 지나가는 엘리사 선지자를 보며 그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라는 것을 한눈에 알아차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서 신성한 연결, divine connection을 알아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복을 주시고 때로는 사람을 통해 우리를 회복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마치 우리 한국 사회에서 인연과 정을 소중히 여기듯 영적인 세계에서도 누구와 연결되느냐가 우리 인생의 황금기를 결정짓는 열쇠가 됩니다. 수넴 여인은 그 연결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수넴 여인은 단순히 선지자를 알아보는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설득해 선지자가 언제든 쉬어갈 수 있도록 집 옥상에 작은 방을 마련했습니다. 그 방에는 침대와 책상, 의자, 그리고 촛대를 준비해 두었죠. 이것은 단순한 친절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머물 수 있는 공간을 만든 것입니다. 순종과 헌신으로 만든 그 작은 방은 훗날 그녀의 인생에 닥칠 거대한 폭풍을 막아줄 요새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 자리가 있습니까? 우리가 바쁜 일상 속에서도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는 것, 그것이 바로 수넴 여인이 지었던 그 작은 방과 같습니다. 그 방이 준비되었을 때 하나님의 약속은 비로소 시작되었습니다. 엘리사 선지자는 여인의 정성에 감동하여 그녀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물었습니다. 여인은 처음에는 아무것도 필요 없다고 사양했지만 그녀에게는 간절한 아픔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아이가 없다는 것이었죠. 당시 문화에서 자녀가 없다는 것은 단순한 슬픔을 넘어 사회적인 수치이자 미래의 희망이 사라진 상태를 의미했습니다. 선지자는 그녀에게 예언합니다. 내년 이맘때에 네가 아들을 안으리라. 여인은 믿기 힘든 소식에 저를 속이지 마소서라며 울먹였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정확했습니다. 1년 뒤 그녀의 품에는 새 생명의 울음소리가 가득 찼습니다. 죽어있던 희망이 살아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지 못한 깊은 속마음의 소원까지도 아시고 가장 완벽한 때에 회복의 선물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시련은 예고 없이 찾아왔습니다. 아이가 무럭무럭 자라 소년이 되었을 때 어느 날 갑자기 머리가 아프다며 소리치더니 어머니의 무릎 위에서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비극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수넴 여인의 위대한 믿음이 빛을 발합니다. 그녀는 절망하며 통곡하는 대신 죽은 아이를 선지자의 방 침대 위에 눕히고 곧장 엘리사에게 달려갔습니다. 가는 길에 선지자의 종 게하시가 무슨 일이냐, 아이는 평안하냐? 라고 물었을 때 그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평안합니다. All is well. 아이가 죽었는데 평안하다니요? 이것은 현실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선포였습니다. 한국인들이 모진 풍파 속에서도 다 잘 될 거야 라는 끈기 있는 희망을 잃지 않듯 그녀의 믿음은 죽음을 뛰어넘고 있었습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그녀의 집에 도착했을 때 아이는 여전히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엘리사는 방문을 닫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몸 위에 자신의 몸을 포개어 엎드렸습니다. 마치 자신의 생명 에너지를 전달하듯 간절한 기도의 시간이 흐르고 마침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이가 7번 재채기를 하더니 눈을 뜬 것입니다. 죽음이 생명으로 바뀌고 통곡이 춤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잃어버린 것을 단순히 돌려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죽은 것을 살리시고 부서진 것을 이전보다 더 견고하게 만드시는 분입니다. 수넴 여인이 선지자와 맺었던 그 신성한 연결이 결국 그녀의 아들을 죽음에서 건져 올린 것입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세월이 흘러 그 땅에 7년 동안 큰 기근이 닥쳤을 때 여인은 선지자의 조언에 따라 다른 땅으로 피신했다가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집과 땅은 이미 남의 손에 넘어간 상태였죠. 그녀는 왕에게 찾아가 호소하러 갔습니다. 바로 그때 기막힌 타이밍으로 왕은 엘리사의 종 게하시로부터 수넴 여인이 아들을 살린 기적의 이야기를 듣고 있었습니다. 이야기가 채 끝나기도 전에 여인이 왕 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왕은 감동하여 명령합니다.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을 돌려주고 그가 떠났던 날부터 지금까지 모든 수확물을 다 계산해서 돌려주어라. 하나님은 그녀의 집과 땅뿐만 아니라 7년 동안 잃어버렸던 모든 이자까지 합쳐서 완전한 회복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회복 방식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상실의 시간을 지나고 계십니까? 건강을 잃으셨나요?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막막하신가요? 아니면 소중한 사람과의 관계가 끊어져 가슴 아파하고 계신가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눈물을 병에 담고 계십니다. 수넴 여인이 보여준 것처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깊은 연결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향한 변치 않는 신뢰입니다. 우리 한국인들이 전쟁의 폐허 속에서 한강의 기적을 일궈냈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에도 영적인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잃어버린 열매뿐만 아니라 그동안의 시간까지도 보상해 주시는 분입니다. 평안하다라고 선포하십시오. 비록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회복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든 혹은 멀어져 있었든 상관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죄와 아픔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으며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회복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마음속에 나도 이 회복의 역사에 동참하고 싶다는 마음이 드신다면 지금 이 기도를 함께 따라 해주십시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제 삶에 들어오셔서 무너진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를 하셨다면 여러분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새로운 시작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새로운 소망의 빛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나눌수록 더 커지는 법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주변의 위로가 필요한 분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선교의 도구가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수넴 여인과 같은 영적 분별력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이 오늘부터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은 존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